안녕하십니까, 현각입니다. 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을목이 기토에 앉아 있을 경우 에, 어떠한 에, 사주가 구성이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무토는 큰 산이고 넓은 땅이고, 기토는 이제 정원이고 길이다. 그래서 에, 기토가 길일 경우에는 이제 사회활동을 많이 한다 하는 얘기를 지난 시간에 했었죠. 에, 기토는 이제 정원이고 또 가정적이다. 그래서 보수적 성향이 이제 나타나게 되죠. 을목은 이제 작은 화초이고 기토는 또 전답이나 또는 작은 땅 이렇게 보니까 을목이 이제 기토를 만나는 것은 무토를 만나는 것보다 훨씬 더 편안한 삶을 살 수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정원의 그 핀 화초는 이제 가정을 지켜야지만 아름다운 꽃으로 가정을 화려하게 그 번성시킬 수 있는 그런 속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도 있어요. 기토가 만약에 길이나 도로라면 개방적 성향이 이제 나타나게 되고, 잘못하게 되면은 이제 길가의 화초가 되죠. 길에는 이제 먼지가 많이 피고, 또 거기에 피어 있는 꽃에는 먼지 묻은 꽃이 된다. 또 길거리에 핀 꽃은 이제 야생화가 되죠. 노루장화라 그래가지고 사람의 손을 많이 탄다, 아, 이렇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여자일 경우에는 남자 인연이 이제 많게 되고 하는 그런 애로사항이 어, 나타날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을목이 이제 기토를 보면 목극토 하기 때문에 이제 편재 성향이 있고, 만약에 미토는 또 이제 양의 성질로서 길이기 때문에 역마의 아, 기토, 기토는 이제 역마의 성향이 있다. 그래서 사업 기질이 있고 이제 재물에 대한 욕심이 많게 된데, 많게 되는데, 어, 이 재물의 욕심이 많게 된다. 그래서 이제 사업가로서 나타, 어, 활동을 하게 된다 했을 경우에는, 예, 잘못하면 그 정원을, 정원을, 가정을 지키지 못하는 이제 화초가 될 개연성이 있죠. 에, 기토가 도로이고 이제 을목이 이제 만약에 새라면, 날아다니는 새라면, 에, 개방적이고, 예, 사업가적, 에, 기질을, 에, 발휘할 수도 있다, 이렇게 봅니다. 에, 그래서 어, 을목과 아, 기토는 이제 기토는 정원이고 을목은 화초이기 때문에 모두 그 가정의 속성을 가졌어요. 가정. 그래서 을목일주나 아, 기토일주 같은 경우는 예, 가정을 잘 지키는 것이 이제 중요하죠. 에, 만약에 원국에 화가 있다면 이제 화려하게 핀 꽃이기 때문에 인기가 있는 일주가 되겠죠. 에, 실질적으로 사주를 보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를 보면 미월은 이제 삼복더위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기토 정원이 있어요. 그래서 정원에 심어진 을목이 정화로 꽃을 피웠어요. 그래서 에, 가정이 아름다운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사주는 일단 에, 좋은 환경에서 어, 태어난 것을 이제 알 수 있는 사주입니다. 에, 정원에 꽃을 피운 것은 이제 가정을 예쁘고 그 다음에 가정을 화려하게 하는 것으로서 에, 가정을 잘 지켜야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라는 얘기를 했었죠. 어, 이 사주는 실제로 그 넉넉한 이제 집안에 태어나서 이제 지금 그 패션 의류 온라인 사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에, 목이 화에 관련된 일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에, 목은 이제 의류 또는 건축물 뭐 이렇게 보기 때문에 의류 관련 일, 그 다음에 온라인은 정화가 정임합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큰 바다를 건너다니는 그런 물상을 지을 수가 있는데, 실제로 미월 삼복대의 그 정화로 임수 비가 내리는데 요 정임합으로 비가 그친 상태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꽃이, 꽃을, 꽃이 이제 빗물을 머금고 있는 그 울타리 밖으로 그 뻗어나온 장미꽃, 에, 이 사람의 이제 사주로 어, 대우는 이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이렇게 이제 울타리 밖으로 나와 있는 장미, 이거 아주 예쁘죠, 그죠? 이렇게 물상을 지어볼 수 있는 이제 사주입니다. 아, 지지의 사와 미가 여기에서 오화를 공염을 하죠. 에, 오화를 경험을 하고 또한 묘술합이 되기 때문에 지지가 굉장히 뜨거운데 이제 정화가 투간돼 있어요. 그런데 이제 임수가 아, 드러나 있기 때문에 조운은 이제 맞췄다라고 보는데, 일단 지지가 뜨거운 거는 이제 사실이죠. 그렇죠. 그래서 에, 운이 이제, 에, 아, 여기 보면은 또한 이제 이 묘미루다가 이제 목이 이제 국을 이루게 되죠. 그러면은 이제 이 나무가 아, 이렇게 국을 이루고 많이 이렇게 엉켜 있을 경우에는, 엉켜 있는 거는 이제 잡초밭이 될 수가 있다고 그랬죠. 잡초밭이 되게 되면 이제 흉하다, 아, 이렇게 봤어요. 그랬을 경우에는 이제 금으로, 어, 뭐 레게머리나, 어, 아니면은, 잘 그 손질된 뭐 차밭, 뭐 이런 거를 전번에 사진으로 봤던 기억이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정리가 돼야 되는데 사주에 금이 없어요. 그런데 다행히 여기 팔 대원부터 어려서부터 어, 미, 어, 신유술 경신해로다가 이렇게 에, 금운으로 쭉 흘러가고 있어요. 그래서 에, 지금 사십칠 세까지 에, 신해대운까지는 에, 넝, 그, 이 화초들이 엉키지 않고 에, 잘 설진, 아, 손질된 에, 정원으로 어, 이렇게 에, 운이 잘 흐르고 있는데, 만약에 이제 임자 계축, 지금 이 친구가 이제 임술되니까 이제 서른아홉이죠. 아, 임자 계축으로 이제 이 친구는 이제 작년에 이제 저하고 상담을 했었는데, 임자 계축으로 흐르게 되면은 이제 이 비가 많이 오게 되죠. 그렇죠? 예, 정이밥이 풀리고, 그럼 화초는 예, 햇빛을 보거나 아니면은 예, 비가 오게 되면은 폭풍 성장을 하게 되죠. 폭풍 성장을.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좋지 않은 환경에 처하게 되겠죠. 예, 전통 명리로 본다면은 이제 조후로 사주가 뜨겁기 때문에 임자 계축운이 오면 예, 조후가 충족되어서 예, 좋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런 경우는 이제 조후용신의 이제 문제가 아, 드러나게 되는 거죠. 아, 실질적으로 이 사주는 그 미국 투자자와 공동으로 그 회사를 운영하는데, 해외에서 제품을 제조 수입해서 에, 국내와 아시아 다른 나라에 이제 의류를 판매하는, 또 그 뭡니까 인터넷이나 아, 이렇게 에, 물, 어, 물품을 이제 에, 판매를 하고 있는 회사로서 그 목에 관련된 일을 이제 하면서 해외와 아, 인연한 삶을 살기 때문에 이 흉함이 에, 이때도 이렇게 극명하게 나타나지는 에, 않을 수가 있습니다. 아, 이와 같은 을목은 그 갑목처럼 크게 자라지 못하기 때문에 갑목이 그 크게 자라서 햇볕을 모두 가리는 곳을 피해 생존하는 을목들은 가까이 경쟁을 피해서 척박한 길이나 또는 넓은 들판에서 이제 자라게 되는데, 이런 데서 자라는 그 뭐 질겅이나 뭐 밭 이랑에서 그 농부의 눈치를 보면서 그 자라는 잡초들은 농부의 눈에 띄면 이제 사정없이 뽑혀져 버리게 되죠. 그러나 그 이 을목들은 그 종족 번식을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식물의 그 생존에 관한 그 책들을 이제 읽으면서 이제 저는 이제 느끼는데, 우리의 삶에서 그 민초들이 사는 것과 이제 흡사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이제 오행 중에서 생명을 가지고 있는 오행으로는 이제 목이죠. 그래서 목은, 목을 이제 사람에서 이제 비유해서 보는 것이 이제 물상의 이제 기본 개념인데, 목들이 생존하는 책, 제가 보고 있는 이 물상에 관한 책들은 이제 뭐 이런 책, 이거는 이제 주로 그 물에 관련된 거고, 이거는 이제 나무에 관련된 거고, 이거는 이제 또 물과 그 나무들의 어떤 관계, 뭐 이것도 이제 나무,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에, 그 싸우는 뭐 식물 뭐 그래가지고 그 을목들과 갑목들이 성장하는 이런 책들을 이제 쭉 보는데, 에, 우리 도반님들도 자연생태학에 대한, 자연생태학에 대한 어, 책을 이제 많이 보고 읽고 연구하면 보다 더 쉽게 그 물상 이론에 접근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에, 그럼 다음 시간에는 에, 을목이 이제 경금을 만나면 어떤 물상이 나타날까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